만드는 것도 그렇고 부담이 덜하잖아. 처음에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도 회복 탄력성이 다른 미드폼이나 롱폼에 비해서 높을 것 같긴 해.
그치.
근데 노잼일간 생활기 에피소드 영이 지금 백이십이만이잖아.
어.
그럼 숏 브이로그를 그렇게 찍을 때 기획을 어떻게 해? 그러니까 영상 한 편을 만드는 프로세스가 궁금.
찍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데 그 첫 영상이 어떻게 찍히느냐에 따라서 어 이게 뭐라고 갑자기 긴장되죠?
<laughs> 프로 유튜버께서 이런 걸로.
프로 유튜버라니요. <laughs>
안녕 안녕, 같이 크는 전인턴입니다.
안녕 안녕. <laughs>
아니 왜 여기 나온 사람들은 계속
따라하고 싶어. 따라하고 싶어. 안녕 안녕. 더 나은 내가 되어가는 모습을 기록해 나가는 기록용이라고 해. 반가워.
와. 너가 숏 브이로그를 하고 있잖아. 근데 내가 예전에 너 처음 만났을 때 이거 기록용님이라고 보여줬던 디엠 혹시 기억나?
아, 에.
어. 나의 이제 질투 대상을 실제로 <laughs> 실제로 만난 거야 내가. 어쨌든 결론은 내가 그만큼 친해지고 싶었다.
음, 너무 영광인데 이건.
처음에는 노잼인간 생활일기?
노잼인간 생활기. 이름 제대로 말하는 사람 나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 <laughs> 노잼인간 기록기, 노잼인간 일기, 노잼인간 생활기가 맞는 정확한 네이밍.
그럼 그거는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왜냐면 원래 개인 계정이었다가 그걸 바꾼 거 아니야? 새로 만든 게 아니라?
음, 맞아. 원래 시작이 그냥 내 친구들 맞팔하고 있는 일반 내 개인 계정이었는데 그걸 시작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브랜딩했던 계정으로 바꾼 건데, 노잼인간 생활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 자체는 그걸 시작하기 전에 내가 몇 개 올렸던 영상들이 있었어. 근데 그 영상들이 그냥 올린 건데 나름 성적이 나쁘지 않길래
아, 그냥 올린 거였어?
어, 심심해서 난 그때 휴학 중이었으니까 휴학 중인 와중인데 나 원래 유튜브 하고 싶었는데 뭘 하면 좋을까 심심해서 만든 영상이었는데 어, 이거 해볼 만한 가치가 있겠다 싶어서 기획을
어. 맞아.
오랜 시간 한 것도 아니긴 한데 아무튼 기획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된 게 이제 계정의 첫 시리즈물이었던 노잼인간 생활기가 그때 나온 거지.
근데 노잼일간 생활기 에피소드 영이 지금 백이십이만이잖아.
어.
이때 어땠어? 그 당시에 상황이 궁금해. 올리자마자 잘 됐어? 아니면 올리고 좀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갔어?
그걸 내가 정확히 잘 모르는 게, 내가 지금 영상 그 전에 올렸던 것들도 난 지금도 그래. 내 영상을 올리고 나서 한 시간 정도 내 영상을 아예 안 봐. <laughs> 지표를 아예 안 봐.
아.
못 보겠어. 여전히 못 봐.
어. 응.
그래서 이게 정확히 어느 시점부터 갑자기 터지기 시작한 건지 나도 정확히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릴스 올렸던 것 같은 경우에는 올렸을 때 저녁 먹고 내 핸드폰 확인해 보니까 알림창이 미친 듯이 와 있는 거야.
응.
일단 머릿속에 드는 생각은 뭐지? 딱 한 단어인데 그때 도파민이 막 터지더라고. 팔로우도 막 하루에 백 명씩 막 천 명씩 늘어나고 그거 보면서 와, 이게, 이게 도파민이구나. 그때 처음 느끼고 이거 내가 진짜 열심히 해볼 가치가 있겠다. 약간 나름 자신감을 얻게 된 계기가 됐던 영상이었지, 그게.
진짜 대단하다. 나는 이걸 너가 엄청나게 기획을 열심히 한 줄 알았어. 왜냐면 너무 잘 돼 있잖아.
아.
노잼인간 생활기.
기획을 한 거는 그냥 그 영상 만들기 전날 딱 하루였어.
어.
이 워딩도? 노잼인간 생활기?
어, 그것도 그냥 저녁에 내가 대부분 그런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는 게 음. 보통 새벽에 자기 전이거든? 근데 그냥 내가 지금까지 봤던 유튜브 영상들이랑 이런 것 저런 것들 막 조합하다가 제목을 뭘로 하면 좋을까 해서 나왔던 게 노잼인간 생활기. 오케이, 이걸로 가자.
아, 신기하다. 오히려 조금 더 재수없을지도. 조금 재수없을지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해서 만든 게 백이십이만이고 그 위에 바로 백만, 칠십만 있잖아. 그럼 여기서 너의 최애 영상이 있어? 아니면 이거 만들 때가 기억이 난다던가?
어, 최애 영상은 뭐 당연히 제일 조회수 많이 나와준 프롤로그 영상인데 솔직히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조회수기도 하고 또 그걸 만들었던 경험 자체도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게 영상 만드는 게 정말 짧게 걸린 영상이라 보면 알겠지만 영상 자체가 품이 아예 안 들어.
이거?
그냥 간단하게 녹음한 거 이어붙이고 짤 같은 거 그냥 대충 넣고 만든 영상인데 조회수 나와봤자 뭐 얼마나 나오겠어. 이거 그냥 프롤로그 영상이니까 의미 없이 올린 영상이었는데 갑자기 그게 터져주니까 그 경험 자체가 나한테는 되게 무조건 고민을 많이 하고 시간을 많이 넣어야지 잘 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처음 알게 된 나름 나한테는 기념비적인?
좋은 말이다. 맞아. 생각을 너무 많이 한다고 해서 무조건 잘 되는 건 아니니까. 부럽다. <laughs>
아니, 난 오히려 운빨이 좀 컸다고 생각해.
그래도 그걸 이제 유지를 하고 있는 거니까. 어, 영상미가 화려하다 이거보다는 공감이 되는 내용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 특히 이 프롤로그 같은 거. 왜냐면 나도 담배 안 피고 술 잘 안 마시고 혼자 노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서 어, 나도 그런데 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
음, 그거에 그런 댓글도 되게 많이 달리긴 했었어. 한 가지 안타까웠던 거는 그거랑 반대로 자기 삶을 너무 비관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된, 본인의 삶은 현생이라고 <laughs> 하는 분도 계셨고, 이- 그런 걸 다 해도 사는 거 재미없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도 계셨고, 거기에서 이제 처음으로 내가 이 채널을 지속해야 될 이유를 좀 어느 정도 찾게 된, 그 자기의 그 평범한 삶도 쌓여가다 보면은 사랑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자기의 평범한 삶을 타인이랑 비교하면서 비관하면서 살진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어. 노잼인간 생활기라는 브이로그를 통해서.
어떤 영상 중에 그 대사가 있었어. 이거는 편집된 영상이란 걸 알아야 된다. 뭔가 그때 보면서 이 사람 되게 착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laughs>
막 다른 사람들은 좀 화려해 보이려고 그러고 다 좀 더 있어 보이려고 막 하는데 넌 오히려 이거는 편집된 거다라고 하면서 너네의 삶도 이런 부분이 모아보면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걸 좀 간접적으로 던진 느낌이라서 인간미가 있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난 그 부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그걸 굳이 얘기해준 부분. 어.
오히려 난 사람들이 날 너무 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으로 봐주니까 내 일상의 모든 걸 본 게 아니잖아, 그 영상 자체는.
응. 아, 어, 아닌데? 응.
난 생각보다 되게 게으른 사람이고 되게 평범한 사람인데 영상 속에서 비춰지는 모습만으로 나를 되게 좋은 사람으로 봐주시니까 날 너무 그렇게 올려쳐 주시진 않으려도 된다, 그런 뜻으로 만든 영상이었는데 이게 그렇게도 해석이 되네.
응. 아, 아, 어.
그리고 여기 이런 걸 보면서 약간 노잼인간 생활기라고 했는데 혼자 노는 어쨌든 부분이 많잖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춤도 추고 기타도 치고 그림도 그리고 친구도 가끔 만나고 알바도 가고 사실 막 거창한 건 아닌데 그런 일상적인 부분을 보여주는 것도 되게 좋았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소소한 부분이 좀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뭔가 알차게 산다? 부지런하다 말고 알차게 산다의 느낌이었어. 혼자서 알차게 산다.
저 영상 만들 때 그랬던 것 같아. 나 내가 지금 생각하기에도 되게 하루하루 뭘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
음. 음.
저때 생각하면.
그 휴학생 시기였으니까.
음.
확실히 학교 다니면서 하는 게 쉽지가 않지.
너무 힘들었어.
콘텐츠가 많아지는 것도 많지만 사실 그 휴학 기간에는 콘텐츠 만드는 게 주를 할 수 있지만 학교 다니면 학교 다니는 게 주니까. 근데도 했잖아 어쨌든.
하긴 했지. 근데 영상 텀이 너무 길어졌지, 덕분에. <laughs> 학교 다니면서 촬영은 정말 많이 했는데 그거를 영상으로 만든 건 진짜 몇 편 안 되는 것 같아.
음. 음. 아, 그럼 버린 것도 있어?
어, 되게 많아. 그 촬영본 없애면서 아, 이거 진짜 재밌었는데. 음.
그럼 왜 안 만드는 거야, 영상으로? 지금 만들면 시기가 안 맞아서?
그랬던 게 제일 커. 그리고 조금은 다크한 얘기인데 학업이랑 영상 활동이랑 같이 병행을 시작하면서 이제 처음으로 나한테 이제 슬럼프가 찾아오는 시기였어가지고 뭘 만들어도 내가 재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잘 만들 자신이 없었어. 이 앞에 영상들은 내가 만들면서도 아, 이거 내가 봐도 좀 재밌다 라면서 올린 거였는데 그 뒤에 만든 모든 영상들은 아, 이거 내가 만드는데도 재미가 없고 억지로 웃긴 포인트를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 내 모습이 너무 서글픈 거야.
어.
그래서 아, 이거 더 이상 내가 무작정 영상을 계속 찍어내기만 하면 안 되겠다, 조금 쉬어갈 필요가 있겠다 해서 영상 활동을 좀 많이 지체했던 것도 있는 것 같긴 해. 그래서 좀 과감하게 없애버렸었던 것 같아.
이건 저번에 만났을 때 개인적으로도 물어본 건데 구도가 엄청 다양하잖아, 집 안에서도. 음. 그럼 숏 브이로그를 그렇게 찍을 때 기획을 어떻게 해? 그러니까 영상 한 편을 만드는 프로세스가 궁금해.
아, 이거는 이게 내가 오늘 오면서도 그걸 고민을 해봤는데 솔직히 이것도 좀 재수없게 들릴 수도 있긴 한데 난 기획을 안 하는 게 기획이야. 영상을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쉬운 방법인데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방법인 게 기획을 안 한다고 했잖아. 정말 말 그대로 기획을 안 하고 일단 영상부터 찍어.
음, 음.
찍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데 그 첫 영상이 어떻게 찍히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장면을 내 머릿속에서 이미 편집하고 있어.
아, 그럼 이걸 찍어야겠다가 그냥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거네.
어, 오늘은 이걸 촬영해야겠다 라는 게 딱 떠오르면은 일단 쭉 찍고 나서 이렇게 편집해야지 라는 걸 머릿속에서 이미 생각해. 그러고 나서 내 머릿속에서 생각했던 그 장면들을 수집해 나가는 거야, 하나하나. 그러고서 그걸 정리하는 거는 가장 마지막에 대본 작성하면서 이제 그것들을 쭉 정리해. 이 장면에는 이런 거 넣고 이 말 할 때는 이런 장면 넣고.
그러면 일단 찍어놓고 그거에 맞춰서 대본을 쓰는 거네.
응.
아.
그래서 내 방법은 솔직히 이제 막 영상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 안 하는 방법이야.
그럴 것 같아.
어.
<laughs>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그냥 무작정 시작하기엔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
아, 근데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심지어 이게 숏이니까 음. 만드는 것도 그렇고 부담이 덜하잖아. 그래서 좀 처음에 조회수가 지금 물론 처음부터 잘 나왔지만 처음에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도 회복 탄력성이 다른 미드폼이나 롱폼에 비해서 높을 것 같긴 해.
그치.
왜냐면 나도 했었거든. 너 그때 만나고 와서 나도 했었, 짧게 했었어. 한 여섯, 일곱 개?
응, 봤어. 다 봤어.
근데 아, 힘, 그러니까 나도 찍어놓은 건 진짜 많거든? 그 다음 스텝이 너 이렇게 귀찮지?
영상 찍는 것 중에서 난 개인적으로 진짜 브이로그가 제일 귀찮은 영상 카테고리인 것 같아.
맞아.
일단 카메라를 쉬면 안 되고, 특히나 지금 겨울이잖아.
맞아.
손 시렵단 말이야, 카메라 들고 다니기. 근데 촬영을 하는데 손이 진짜 아파. 너무 시려워서. 음. 그런 힘든 것도 있고, 방금 이 장면 촬영했는데 어? 더 재밌는 장면이 지금 내 눈앞에서 펼쳐졌네? 바로 핸드폰 꺼내가지고 또 찍어야 돼. 그게 제일 힘들고 귀찮은 거긴 한데, 또 만들어 놓고 보면 나름 제일 보람 있는? 아무튼 내가 그 하루를 살아간 모습을 내 눈으로 보는 거잖아. 그거 보고 있으면은 참 열심히도 산다 <laughs> 싶은 생각도 들고, 그렇게 해서 자기애가 올라가는 것도 있긴 한 것 같아. 그런 의미에서 브이로그가 갖는 의미가 좀 큰 것 같기도 해.
맞아. 그래서 나는 항상 브이로그를 모든 사람에게 추천을 하거든. 근데 브이로그 뭐 하면 안 된다 이런 소리도 하잖아. 네 일상 사람들이 안 궁금해한다 약간 이런 얘기도 하잖아.
음.
근데 나는 그걸 떠나서 그냥 내가 보는 게 재밌으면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나도 그래서 숏 브이로그를 했었잖아. 근데 숏 브이로그를 할 때는 저 카메라를 사기 전이었거든? 심지어 아이폰 십일이었어. 그래가지고 나도 이제 브이로그 하니까 저거 사고 싶다라고 했는데 저게 그때 당시에 유튜버 이썸님이 리뷰를 하면서 삼십만 원인가 이십만 원 가격이 뛴 거야.
음.
그래서 못 샀어 나 그때. 못 사가지고 아 그냥 핸드폰으로 해야지 하고 핸드폰을 찍는데 핸드폰만큼 편한 게 없는 것 같아.
맞아.
내가 지금 저 카메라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찍을 때는 그렇게 호다닥 찍을 때는 핸드폰만 한 게 없다.
지금 내가 영상 촬영하는 것도 음. 전부 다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는데 가끔 댓글에서도 물어봐 주시거든? 뭘로 촬영하시냐고? 나 전부 다 핸드폰으로 찍는 거거든. 갤럭시 이십삼 플러스 얘가 음. 내 채널 다 키웠어. 난 솔직히 유튜브 하면서 나 혼자 할 거다, 일 인 크리에이터로서 음. 유튜브 할 거다 라고 하면은 핸드폰만으로도 나는 충분하다고 생각해.
요즘 너무 좋아가지고 핸드폰도.
너무 좋아.
맞아.
요즘에는 에잇케이까지 지원 다 되니까.
그리고 일단 편하잖아.
음.
내가 카메라를 잠시 잠깐 누구한테 받아가지고 써봤었거든? 촬영하기 너무 싫어져. 세팅해야 될 것도 많고 뭐만 하면 플리커 있고 막 이래가지고 아 이거 스트레스 받는다.
음.
카메라는 일단 아이에스오랑 프레임 레이트 그런 거 다 잡아야 겨우겨우 맞춰지는데 얘는 그냥 키면 맞춰지니까 그런 면에서 핸드폰이 짱인 것 같아.
음, 음, 아이에스오. 맞아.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장비를 산다고 해서 유튜브를 잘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내가 갑자기 장비를 산다고 영상미가 예뻐지는 건 아니다.
그건 맞아. 영상 촬영하면서도 그렇고 영상을 배워나가면서도 그렇고 핸드폰으로 촬영하는 게 가장 접근성이 좋다고는 생각해.
아, 근데 나는 그 구도 잡는 것도 신기하고 내가 커뮤니티나 챌린지 같은 거 운영하면 초보 브이로거 분들의 영상을 되게 많이 보거든? 근데 그분들의 특징이 뭐 예를 들어서 전시회를 갔어. 너는 가는 거 전시회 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찍고 너가 보는 모습 한번 찍고 하잖아.
응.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전시회 왔어요 하면서 자기만 찍어.
아,
그래서 그걸 보다가 네 영상을 보니까 아, 이 사람 뭔가 영상을 해봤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시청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잘 해서 여러 가지 각도로 구도로 찍는 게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었어.
일단 칭찬 너무 고마워. <laughs> 와, 나 칭찬받았다. 어떻게 보면 내가 영상을 만들 때 좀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거이기도 한데 그냥 계속 보는 사람을 생각하는 것 같아. 그 브이로그 촬영할 때 나도 해- 그랬었던 적이 있거든? 여길 찍어. 나 그 전까지 얼굴이 안 나왔잖아. 사람들이 내가 카메라 들고 찍고 있는 걸 보는 게 좀 부끄러우니까 체스트 샷만 계속 찍고 있는 거야. 나중에 편집하려고 보면은 여기만 나오거든. 여기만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면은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뭘 하는지 알 수가 없어. 그러면은 당연히 보다가도 아무리 내용이 좋더라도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거지. 내가 가장 중점으로 생각하는 거는 찍을 때 내가 뭘 하는지 잘 보여줄 수 있게, 아무리 좀 부끄럽더라도 그렇게 좀 찍는 것 같아. 그거를 생각 안 하면은 내 영상에 대한 책임을 안 지는 거라고 난 생각해서. <laughs>
생각 없이 볼 때는 그냥 재밌네 이러고 볼 수 있는데 나도 이제 찍는 입장이 돼서 너 거를 보면 와, 얘를 이걸 어떻게 찍었지 싶어. 이거 계속 이렇게 들고 있을 거 아니야. 나는 아직 그렇게 못하겠거든. 약간 밖에서 어떻게 이렇게 찍는 거지? 이러면서 용기를 내는 거겠지?
진짜 용기를 많이 내지. 어떨 때는 찍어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찍으니까 그 자리에서 삼십 분 서 있었던 적도 있어.
그리고 최근 영상에 특히 그런 거 많지 않아?
어, 최근엔 오히려 내가 카메라가 멀리 있고 날 멀리서 찍는 그런 구도가 되게 많아졌잖아.
사람들 맞아.
내가 너무 찍고 싶은 샷이 있는데 그걸 못 찍으면은 안 되잖아. 약간 내 가치관이기도 한데 몸이 좀 고생을 해야 좋은 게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요즘 진짜 유독 그런 게 많아가지고 내가 삼각대 잃어버렸다고 했잖아.
음.
어쩐지 좀 낫더라고.
<laughs> 나 요즘 영상 찍으면서도 너무 마음이 아파.
그래서 왜 이렇게 낮아졌지? 삼각대? 사.
사야지.
생일 선물을 사줘.
곧 생일이기는 해.
이십일 일이잖아.
어.
나 일월 생일은 다 기억한다고.
오.
나도 일월이니까. 서로 이제 가깝게 챙겨받는 사이면 이제 기억해야 되거든.
맞아 맞아. 당장 내일 생일. 영상 촬영일 기준 당장 내일 생일.
그래서 받은 선물.
<laughs>
우와! 직접 그리신 거예요? 미대생이잖아. 아, 진짜 대단하다. 맞아. 그래서 나는 너가 그림 그리는 영상을 보고 약간 나쁜 생각이긴 한데 역시 뭐가 있었구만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
아.
영상미가 좋으니까 좀 잘난 사람을 보면 못된 마음이 들잖아. 아, 저 사람은 뭐 금수저일 거야. 너의 영상도 처음 보면서 아, 이 사람 뭐 디자인 공부했겠네 이러면서 혼자 좀 나쁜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이제 그림을 그리는데 그때 당시에는 아, 역시 그림 그린 사람이었는데 하면서 영상을 보는데 너무 잘 그리는 거야. 또 아무 생각 없이 또 보고 있어. 잘한다. <laughs> 대단하다.
아, 근데 나 내가 그 미대생의 입장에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듣는 편이란 말이야, 아무래도. 그런데 꼭 말하고 싶은 게 그거랑은 아예 다른 영역인 것 같아.
베이킹을 잘하는 사람한테 양식 요리도 잘한다라고 하는 느낌?
음, 어, 비유 딱 좋다.
브이로그 콘텐츠를 만들 때 가장 신경 쓰려고 하는 부분 아까 얘기한 것 같아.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한다고. 근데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하긴 해. 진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이걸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문장이 있는데, 내가 만든 콘텐츠를 사람들이 소비해주길 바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소비할 만한 콘텐츠를 내가 만들어야 된다. 근데 이거 지금 썸네일 보다 느낀 건데 이렇게 위에서 찍는 거 있잖아. 어떻게 찍어?
내가 집에서 쓰는 자바라 같은 거 있거든? 그걸로 가장 높게 든 다음에 영 점 오로 찍어. 집에서 촬영한다고 하면 무조건 자바라. 그거가 없으면 계속 어디에다 기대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면은 영상도 예쁘게 안 나올 뿐더러 매번 그러기가 너무 귀찮아. 일단 카메라를 세워둬야지 촬영이 가능한데, 세워두려면은 자꾸 그 세워둘 곳을 찾아야 되고, 그러다 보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내가 너무 힘들어지거든. 그러면은 영상 만들어진 것도 점점 더 귀찮아지고 악순환의 고리가 시작되는 거라, 쿠팡에서 이만 원대 정도면은 사기 때문에 그거 하나 사두면은 진짜 뽕 뽑을 수 있어.
영상을 만들 때, 콘텐츠를 만들 때 내가 재밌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 사람들이 원하는 건 뭘까라는 걸 고민도 해. 근데 그 안에서 내가 재밌게 할 수 있는 것만 한단 말이야. 왜냐면 그게 좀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조회수가 안 나와도 내가 재밌었으니까 됐어 할 수 있는? 비율로 따지면 난 칠 대 삼이야. 내가 재밌는 게 칠만큼 중요해.
음,
안 그러면은 엄청 빨리 지치고 조회수 안 나오면 화나.
어, 맞아.
약간 나쁜 생각이긴 한데 나의 구독자라고 하면은 여러 명이 있는 건 맞지만 왠지 한 사람처럼 그릴 때가 많단 말이야.
<laughs>
그럼 그때 약간 너네가 해달라 그랬는데 왜 안 봐? 약간 이게 이렇게 되거든? 내가 재밌었으면 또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 어쨌든 회복 탄력성이 좋다.
음, 맞아.
넌 비율이 어떤 것 같아?
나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일단 내가 재밌어야지 다른 사람도 재밌게 봐주더라고. 그게 제일 커서 그냥 내가 재밌어 하는 거, 내가 그냥 평소에 내가 좋아하는 거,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걸 보여주다 보면은 나랑 취향이 비슷한 사람들이 모이더라고.
맞아, 맞아. 그게 좋아. 그래서 그 비율을 적절히 하는 것도 내가 지속을 하려면 너무 중요하다. 근데 초반에는, 그러니까 이건 나는 브이로그는 아니니까 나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초반에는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한 칠십 퍼센트의 비중을 두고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왜냐면 그래야 시청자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습관도 만들 수 있고 그 유입이 되는 거에서 맞들려서 조회수가 잘 나오면 솔직히 기분 좋잖아. 내가 재미가 없었더라도 해도. 그럼 그때 이제 조금 성장하는 힘을 기르다가 조금 조금씩 내가 재밌어 하는 거에 비중을 늘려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 이쪽의 입장에선, 브이로그 입장에선.
어때?
브이로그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다루고 있는 소재 자체가 일상이라 지금 내 영상 취향이랑 안 맞으면 애초에 안 봐. 뭐 다른 사람을 아예 고려 안 하는 건 좀 잘못된 거겠지만 어느 정도 선만 지켜진다면은 평범한 일상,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담아도 괜찮은 영역이라고 생각해, 브이로그는. 오히려 내가 그걸 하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에 사람들이 감정을 느낄 때가 많아서 오히려 그런 거에 있어서는 좀 자유롭지 않나, 브이로그는.
하, 좋겠다. 부럽다, 브이로그. 근데 나는 예전부터 사람들한테 브이로그 해라 라고 한 사람이거든.
음. 영상 봤어. 옛날 영상.
성장은 좀 느리더라도 성장을 하고 나면 그만큼 광고도 많이 받을 수 있고 다양하게 팬도 제일 두텁기도 하고 사실 나도 하고 싶은데 내가 원하는 브이로그의 스타일을 아직 나는 못 찾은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손이 안 가는? 나 이제 일단 조용조용하고 그런 걸 해봤는데 못하겠어. 난 재밌는 걸 하고 싶은데 재밌는 브이로그는 어떻게 하는 걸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 그런 의미에서 너의 브이로그 좋았던 게 재미도 있고 감성도 있었어.
말하면서도 나 스스로도 너무 이상하긴 한데 <laughs> 웃긴 포인트를 넣는 거는 미안해, 솔직히 그것도 감각인 것 같아. <laughs> 그 웃긴 포인트를 넣는 것도 편집하던 과정에서 넣는 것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연출이야. 브이로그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일상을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할 텐데 솔직히 브이로그에서도 연출이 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평범하잖아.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재미, 웃긴 포인트를 이끌어내려면은 연출이라는 게 난 당연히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내가 지금까지 올렸던 모든 영상에서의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웃긴 포인트는 거의 다 연출이었어. 이런 말 해도 되나? <laughs>
필요하다 생각해. 약간 그거야. 너 수강신청 망, 망했을 때.
어.
보통 사람들이 진짜 망했다고 해서 막 이러고 있진 않잖아. 그냥 아 됐다 이러고 있잖아.
어.
근데 이거를 잘 보여주려면 이것도 시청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 나는.
음, 맞아, 맞아.
잘 보여주려면 어쩔 수 없이 이런 구도를 연출을 해야 되는 거고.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을 영상 보고 있는 사람도 똑같이 느껴야 되니까, 아, 지금 얘 뗐구나 라는 거를 <laughs> 영상 보는 사람들도 느껴야 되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는 어쩔 수 없이 연출이라는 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어. 어느 정도 연출이 필요한 부분은 해도 된다.
음, 이거 어. 들으면 내 구독자들은 배신감 느낄 것 같긴 한데.
근데 나는 그거라 생각해. 너가 수강신청이 실제로 망했어? 이런 자세와 구도를 취해? 그거는 연출인 거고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일부러 수강신청을 망하는 건
아, 그거는 주작이지.
어. 그러니까 난 그렇게 다르다고 생각해.
<laughs> 그건 음.
우리 심지어 친구들이랑 사진을 찍거나 그럴 때도 예쁘게 찍으려고 연출을 하잖아.
아, 맞지.
컨셉에 따라서 난 슈퍼 내추럴함을 보여주겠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지만 어느 정도의 감성도 챙, 그러니까 시청자 입장의 생각을 아, 뭐라 하지?
그래.
<laughs>
자기 컨셉에 따라서 연출은 필요하다. 얼마나 찍었지? 한 사십 분 찍은 것 같은데. 어때 컨디션?
나 아직 너무 좋아.
내가 안 좋은데?
I can do this all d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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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t, not for me. No no no.
나 근데 그 얘기는 하고 싶었어. 재미있는 컨텐츠라고 해가지고 재미 equalize 웃음 이라고 생각하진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 이게 나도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재미있는 컨텐츠를 사람들이 많이 볼 테니까 웃긴 거 해야지 하면서 나 웃긴 사람도 아닌데 이 억지로 웃기려고 했었단 말이야. 내가 안 웃긴 사람인데 억지로 웃기려고 하면은 솔직히 안 웃긴 게 느껴진단 말이야. 정말 대놓고 웃겨주는 개그물 컨텐츠를 봐야지 웃겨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다큐멘터리를 봐도 재밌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거든. 그런 거를 생각하면 꼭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어, 웃긴 컨텐츠를 억지로 만들려고 하진 않아도 된다라는 건 꼭 얘기하고 싶었어.
나는 공감을 느끼는 것도 재미라고 생각해. 너가 운동을 하고 근육통을 느끼는 장면을 보면서 나도 저런 적이 있었지 하는 그런 것도 난 재미라고 생각해. 그리고 너가 얼굴 공개 안 하다가 갑자기 했잖아. 나 진짜 갑자기 유튜브를 켰는데 네 얼굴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어? 어? 하면서 이렇게 라이브 들어갔었거든? 왜 갑자기 하게 됐어?
나 스스로 느끼는 감정적인 이유가 하나가 있고 영상 만들면서의 기술적인 문제가 하나 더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내 감정적인 부분은 내가 나를 기록하는 내 채널이잖아. 근데 영상 편집을 하면서 내 얼굴 내가 너무 정성스럽게 모자이크하고 있는 거야.
어.
너무 현타가 오더라고 거기에서. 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내 인스타그램을 쭉 봤어. 내 얼굴 하나 나오는 셀카 하나 내가 마음 편히 못 올리고 있더라고. 이거는 내 채널 방향이랑 좀 많이 안 맞는다. 시원하게 오픈하고 당당하게 <laughs> 활동하자 생각해서 일단 오픈한 게 첫 번째 이유였고, 기술적인 거는 촬영하면서 제약이 좀 많이 생겨. 모자이크하는 거 귀찮으니까 자꾸 얼굴이 안 나올 수 있는 구도를 찾게 된단 말이야. 근데 그러다 보면은 결국엔 영상 구도가 다 똑같아져. 내 뒷모습 찍는 거, 내, 내 뒤통수에서 찍는 거, 그 정도가 전부란 말이야. 그래서 그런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얼굴을 오픈하는 게 내가 영상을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좋을 것 같다 생각해가지고.
자취 안 하고 싶니?
자취 너무 하고 싶지.
여기 들어와.
<laughs> 월세 구십구만 원은 좀 세.
여기 삼 인실 나쁘지 않아. 삼 인실 칠십이야. 편입을 해, 연세대로.
와, 이제 와서?
<laughs>
나 여기 오면서도 너무 부러워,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 특히나 집에서 영상 편집하고 이러는 게 제일 불편한 게 잡음 들려오기가 너무 쉬워가지고 나 영상 녹음할 때 일부러 새벽에 하거든? 밖에서 티비 소리 나고 막 그런 소리 나니까 이게 마이크 쓰면 좀 덜하긴 한데 일단은 내가 녹음하고 있는 내용을 가족들이 듣는 게 난 너무 힘든 거야.
아, 맞아.
이젠 조금 익숙해지긴 했는데 여전히 힘들어.
집이 불편하긴 해.
자취까지는 아니더라도 작업실 하나 진짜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항상 해.
여기 살면 둘 다 해결할 수 있어. 우리 이 시리즈에서 마지막에 맨날 하는 거. 나는 너가 뭐뭐한 유튜버가 됐으면 좋겠어.
나는 너가 재미를 포기하는 유튜브, 아 재미, 뭔 소리야?
어?
재미를 포기한다. <laughs> 다시 다시. 나는 너가 재미를 포기하지 않는 유튜버가 됐으면 좋겠어.
좋다. 재미가 제일 중요하지. 고생하셨습니다.
끝!